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할 수도 있지만 칭찬을 안 해줘도 그냥 춤을 추세요. 추기 싫으면 다른 걸 하세요. 하고 싶은 걸 하세요. 그게 잘 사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김태현의 귀로 듣는 에세이, 태세이의 김태현입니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라는 책이 있는데요. 네, 맞아요. 칭찬을 들으면 기분이 좋죠. 그래서 다음엔 그걸 더 잘하고 싶어지고 더 자주 하고 싶어져요. 그런데요, 이 칭찬을 한다는 것, 인정을 한다는 것이 어쩌면 그 행동을 더 자주 하게, 더 잘하게 만들려는 강화 행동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어떤 아이가 자기가 너무나 좋아하는 장난감이 있는데요. 동생이 혹은 친구가 그걸 보고 탐을 냅니다. 가지고 놀고 싶어해요. 그래서 그 아이는 장난감을 동생이나 친구에게 줍니다. 그때 그걸 본 부모님이 어머, 얘 좀 봐. 자기가 아끼는 장난감을 양보하네 하면서 막 칭찬을 해요. 그럼 그 아이의 머릿속에는 아, 내가 좋아하는 거라도 남을 줘야 잘하는 행동이구나. 그래야 칭찬을 받는구나 하고 자기 걸 늘 양보합니다. 그러면 이 아이는 커서도 자기가 좋아하는 걸 자기가 계속 갖고 있으려고 하면 죄책감이 들어요. 아, 내가 좋아하는 거라도 내가 가지고 있으려고 하는 건 욕심이고 나쁜 거야. 남을 줘야 해. 라고요. 아이의 동생이나 친구와 장난감을 같이 가지고 놀게 하고 싶으면 저 동생이나 아니면 친구나 이렇게 같이 가지고 놀면 더 재밌을 수도 있고, 이따가 다 놀고 나서는 다시 네가 가지고 오면 되니까 이건 네 거니까 어쨌든 이건 네 거잖아. 같이 놀면 어떨까? 어떻게 생각해? 라고 말해주고 아이가 선택하게 해주는 거예요. 이게 좋은 방법입니다. 칭찬도 가려가며 잘 해야 됩니다. 어른도 마찬가지예요. 칭찬과 인정에 길들여지면 남들의 칭찬을 받으려고 또 인정을 받으려고 자기 것을 지키지 못하고 남에게 주고 자기 감정은 속이고 남이 좋아할 만한 것 또 남이 좋아할 말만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칭찬을 받으려고 뭔가를 하지 마세요. 인정을 받겠다고 어떤 행동을 하지 마세요. 뭔가를 할 때는 그게 여러분의 선택이어야 합니다. 어떻게 선택하는 것만 할 수 있냐고요? 하고 싶은 것만 하냐고요? 자, 이런 경우도 있겠죠. 어쩔 수 없이 뭔가를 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많습니다, 사실. 이럴 때는 그래, 난 다른 걸 하고 싶어. 난 이렇게 하고 싶진 않아. 근데 지금 상황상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 그래서 나는 이렇게 하는 걸, 이걸 하는 걸 선택하겠어. 라고 생각하면 이 세상을 살면서 내가 하는 모든 것은 다 나의 선택이 됩니다.
인간의 욕구 중에 인정 욕구가 분명히 있기는 합니다. 근데 그 인정을 남에게서 받으려고 하지 말고 내가 나에게 해주면 됩니다. 그 칭찬 하나 받아보겠다고, 그 인정을 좀 받아보겠다고 우리는 너무 많은 에너지를 쓰고 하고 싶지 않은 것도 하고 지치고 눈치 보고 남을 신경 쓰며 삽니다. 칭찬받으려고 춤추지 마시고요. 춤을 추고 싶으면 그냥 추고 추기 싫으면 추지 마시고 생긴 대로 사세요. 그게 제일 잘 사는 겁니다. 어떤 사람도 내가 사는 삶의 기준이 될 수 없어요. 그러려면 먼저 해야 할 게 있습니다. 나는 뭐가 좋은지, 어떤 사람과 있을 때 편안하고 기분이 좋은지, 또 자존감이 올라가는지, 어떤 음식을 좋아하고 또 어떤 음식은 내 입맛에 맞지 않는지 이런 걸 노트에 손으로 하나하나 적어보세요. 나답게 살아보지도 못할 거면 뭐하러 살아요? 남들이 이미 다 살아놓은 방식대로만 살려면 뭐하러 공부하고 뭐하러 책 읽고 뭐하러 경험 쌓고 그렇습니까? 여러분의 삶을 사세요. 눈치 보지 말고 칭찬받으려고 애쓰지 말고 인정에 목말라서 남이 원하는 대로 살지 마세요. 여러분의 인생은 여러분 겁니다. 하고 싶은 대로 하고 먹고 싶은 거 먹고 만나고 싶은 사람 만나고 가고 싶은 데 가고 그렇게 하세요. 너무나 소중하고 너무나 감사한 딱 하나 유일한 여러분의 인생을 소풍하듯이 사세요. 숙제하듯이 살지 마시고요. 김태현의 귀로 듣는 에세이 김태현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